안녕하십니까. 이어서 아홉 시 강원뉴스입니다. 원주 시민들의 숙원 사업인 여주~원주 복선전철 조성 사업이 오늘 착공됐습니다. 이 철도가 완공되면 원주에서 서울 강남까지 사십 분이면 갈 수 있게 됩니다. 하초희 기자입니다.
경강선 철도 서원주역입니다. 정부와 강원도, 원주시의 공직자와 시민들이 모여 있습니다. 여주~원주 복선전철 착공을 축하합니다.
SOC 사업의 목표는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지방을, 지방도시를 잘 살게 만들어서 어, 국토균형 발전이 이루어져서 전국 어디서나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그런 고장을 만드는 것이.
여주~원주 복선전철은 경기도 여주역에서 강원도 원주시 서원주역까지 이십이 킬로미터 철도를 건설하는 사업입니다. 현재 실시 설계 중인 경기도 월곶에서 판교 사이 삼십사 킬로미터 구간 철도까지 완공되면 경기 월곶에서 강릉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팔 년 운행이 목표입니다. 사업비는 구천삼백억 원이 투입됩니다. 준고속열차인 케이티엑스 이음과 아이티엑스 마음이 투입됩니다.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, 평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로 운행합니다. 이 철도가 완공되면 원주는 진정한 수도권 시대를 맞게 됩니다. 원주에서 경기도 여주까지는 구 분, 서울 강남의 수서까지는 사십 분이 걸립니다.
지역 활성화도 굉장히 좋아질 것 같고요. 이쪽 주민들도 전철이 생기면 서울도 자유롭게 왕래하고 관광객도 당연히 많이 늘어나고.
또 지역의 기업 유치와 일자리 창출에도 큰 보탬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
이 구간을 활용을 해서 수도권 광역철도망을 노선들을 저희가 끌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티엑스 노선도 연장해서 원주로 끌고 올 수 있고요.
이 밖에 여주~원주 복선전철이 완공되면 인천에서 강릉까지 열차로 곧장 오갈 수 있게 돼 동해안 관광산업 활성화에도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하초희입니다.